네, 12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민영건 선수가 1코스, 2코스의 어선규, 3코스의 조성인 선수, 그리고 4코스의 김도환 선수, 5코스의 손동민 선수, 그리고 6코스의 권현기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이번 어선규 선수 그리고 3번 조성인 선수가 이 속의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1코스의 민영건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5착했었고요. 오늘 앞선 경주 6착. 2번 어선규 선수 어제 경주에서 휘감기 우승했습니다. 3번 조성인 선수가 어제 경주 3착, 오늘 앞선 경주에서 인빠지기 우승. 4번 김도환 선수가 오늘 앞선 경주 4착. 5번 손동민 선수가 오늘 앞선 경주에서 찌르기 우승. 2번 권현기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4착했습니다. 네, 최근 6회차 성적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5번 손동민 선수, 그리고 1번 민영건 선수와 2번 어선규 선수입니다. 네, 평균 스타트 타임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안쪽 코스 2코스의 어선규 선수입니다. 12경주 스타트 3초 전, 2초 전 12경주 스타트했습니다. 5번 손동민 선수가 스타트를 빨리 끊었고요. 12경주, 자 12경주 출발 위반이 일어났습니다. 12경주 5번 손동민 선수의 플라잉, 5번 손동민 선수를 따라서 출주 제외가 되겠습니다. 제12경주 5번 손동민 선수가 출주 제외되면서 이번 경주 5명의 선수들만이 레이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4번 김도환 선수, 4번 김도환 선수 오른쪽으로 2번 어선규 선수, 4번 2번, 4번 2번 이어서 3번 조성인 선수와 6번 권현기 선수, 그리고 1번 민영건 선수, 3번 6번 1번이 3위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3번 조성인 선수가 2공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선두는 4번 김도환 선수, 이어서 3번 조성인 선수, 이어서 6번 권현기 선수, 4번 3번 6번, 4번 3번 6번 2턴 마크, 2턴 마크 통과했습니다.
4번 김도환 선수, 4번 김도환 선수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4번 김도환 선수 이어서 6번 권현기 선수, 6번 권현기 선수와 3번 조성인 선수, 6번 3번 6번 3번 3번 6번 6번 3번 3번 6번이 박빙의 팽팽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4번 김도환 선수에 이어서 6번 권현기 선수, 6번 권현기 선수 뒤쪽에서 안쪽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3번 조성인 선수 마지막 턴마크 통과. 4번 김도환 선수에 이어서 6번 3번 3번 6번 막상 막하 3번 6번 6번 3번 접전 이어서 2번과 1번 결승선 통과한 제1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